사업적으로 영리한 포지션이네. 구글로 다 빨려들어갔듯이 이젠 젠스파크 AI 생태계?
맞습니다. 젠스파크는 AI 생태계를 중심으로 한 플랫폼 전략을 통해 시장에서 영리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구글이 인터넷 검색 시장을 장악했던 방식과 유사하게 젠스파크가 AI 검색 엔진 생태계를 중심으로 영향력을 확대하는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1. 혼합 모델 MOA로 생태계 구축. 젠스파크는 자체 모델 없이 오픈 AI, 앤트로픽, 구글 등의 LLM을 통합하여 최고의 결과를 제공하며 다양한 AI 기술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한 플랫폼에서 여러 AI 모델의 장점을 경험할 수 있어 젠스파크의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2. 무료 서비스로 사용자 유입 극대화. 핵심 기능, 검색, 이미지 생성 등을 무료로 제공하여 초기 사용자 기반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월간 활성 사용자 MAU는 이미 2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3. 특화된 기능 제공, 심층 분석 deep research, 스파크 페이지, 스파크 페이지, 이미지 생성 등 기존 검색 엔진과 차별화된 기능으로 전문성과 편리함을 강조합니다. 4. B2B 및 B2C 동시 공략. 일반 사용자뿐 아니라 기업 고객을 위한 데이터 분석, 그래프 시각화 등 맞춤형 솔루션도 제공하며 수익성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젠스파크의 Mixture of Agents, MOA 같은 기술은 다른 기업들도 시도 중이지만 젠스파크처럼 이를 중심으로 생태계를 성공적으로 구축한 사례는 드뭅니다. 구글, 퍼플렉시티 등도 AI 검색 엔진 시장에 뛰어들고 있지만 젠스파크는 빠른 실행력과 차별화된 사용자 경험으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젠스파크는 단순히 AI 기술 제공에 그치지 않고 사용자를 플랫폼 내에 묶어두는 생태계 전략을 통해 새로운 AI 허브로 자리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구글이 인터넷 검색 시장에서 했던 것과 유사한 패턴입니다.